어, 음, 음. 안녕. 안녕? 음, 하나만 줘. 안 돼, 미안해. 이건 내 거야. 음. 아! 아! 응? 우유? 음, 너무 질다. 무슨 도넛이 되려나? 응? 음. 음. 바꿀래? 그래, 바꾸자. 그래. 자, 여기. 음, 오, 예, 고마워. 안녕. 안녕. 음. 어, 어, 이게 뭐야? 음. 오, 금이다. 우와, 마음에 들어. 음, 음. 와. 우와, 나도 볼래. 어, 안 돼, 안 돼. 그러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우와, 잠깐만 돌아올게. 음, 우유. 음, 음, 음. 시원해. 와, 이게 내가 필요한 거야. 음, 이거 봐. 그래, 그래. 음, 고마워, 안녕. 음, 고마워. 어, 흠, 이게 뭐지? 와, 와, 이거 봐. 와, 아이섀도우. 어, 어, 이건 좋지 않아. 음, 음?
안녕. 음. 이런 건 없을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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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와, 우리도 그렇게 하면 안 될까? 그래, 가자. 여기. 그리고 티셔츠. 여기. 와, 멋지다. <laughs> 여기, 또 여기. 고마워. <laughs> 한 가지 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어? 아, 이거 그만, 그만!
내 거야, 내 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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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돈이 있어?
동전 없어요. 저도요.
돈이 없으면 사탕도 없어.
어, 생각났어. 노란색이야. 그리고 이건 파란색. 스파게티, 스파게티. 어서 사세요.
음, 맛있겠다.
여기요. 조금 드세요.
음, 맛있겠다.
여기, 저기, 여기.
<gasps> 음.
동전 주세요, 제발.
자, 여기요. 받으세요.
어. 아하. 초콜릿. 그리고 웨이퍼. 디저트. 와서 맛있는 디저트를 먹어요. 디저트!
음, 어?
맛있는 디저트!
오? 음. 우와.
그리고 동전은요?
자, 여기 받아요. 받아요.
감사해요. <laughs> 음. 에이. 어, 생각났어. 으흠. 음.
음.
여기 와서 맛있는 과자 가루 드세요. 맛있는 가루 와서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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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헉, 맛볼 수 있을까요?
동전.
여기요.
음. 좋아, 그럼. 준비를 하는 게 좋겠어. 난 더 많이 벌 거야. 빙수!
아움, 음, 음, 음.
빙수 와서 드세요.
우와.
그리고 동전은요?
여기요. 아우, 음.
팝콘. <laughs> 팝콘, 팝콘. 와서 팝콘 드세요. 신선한 팝콘.
음.
예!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와서 드세요.
후, 아이스크림 주세요. 자, 여기요.
감사해요.
음, 음.
더 드실래요?
돈이 다 없어졌어요.
오!
<gasps> 잠깐 멈춰요. 멈추라고. 잠깐 기다려보라고. 싸우지 마. 이거 줄게.
감사해요.
감사해요.
봐봐, 내가 얼마나 많은 동전을 가지고 있는지.
봐봐, 얼마나 많은 동전을 가지고 있는지. 우, 초록색.
초록색. 오.
빨간색.
좋아요를 누르셨나요?
그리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안녕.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